레바 박지 팬아트 보냅니다. 개새끼야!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Hi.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그렸어요. 감사합니다. 아, 영상은 감사합니다. 어우, 왜 이렇게 영상 누나가 계속 오냐. 실제로 저희 학교에서 저는 무서운 선배였습니다 여러분. 후배들한테요 무서운 선배였습니다. 왜 무섭냐고? 친한 척해서. 친한 척하니까 싫어하더라. 제가 일 호 학번이거든요. 지금 이제 이십일 학번이고 좀 있으면 이십이 학번 나오잖아? 그날 당시에 이제 십팔 학번 애들한테 좀 찝쩍여 봤거든? 같이 밥 먹을 친구나 뭐 이런 게 없어서 하더라고. 그리고 진짜 좀 당황스러운 게 저희 학교 후배들이 딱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한 부류는 이제 내가 좀 나이도 많고 좀 선배잖아. 그래가지고 좀 날 어려워해. 나를 어려워하고 내가 좀 친하게 다가가면은 아, 예, 예 선배님, 네 선배님 선을 그어. 이게 통상적인 한 부류라면은 나머지 다른 부류는 나를 알아. 난 걔들은 모르는데 걔들은 나를 알아. 그리고는 박진님 사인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 박진님 선배인데 나 선배야 얘들아. 박진님이 아니라 성윤 선배. 일 호 학번 성윤 선배. 같이 밥 먹자고는 절대 안 하네. 맞네. 두 부류 다 나보고 밥 먹자고 안 했어. 왜지? 조만간 복학을 해야 되는데 신입생들이랑 좀 친해졌으면 좋겠다. 내 학번이나 나랑 근접 학번이랑 놀잖아? 너무 아저씨 냄새나 이제. 나도 젊은 사람이고 싶어. 아, 좋은 방법이 있다. 야, 나 여자친구 있잖아. 여자친구랑 씨씨였거든? 지금 여자친구는 졸업을 했단 말이야. 내가 학교 갈 때 여자친구를 같이 가자고 하는 거야. 내가 만약 수업 끝나고 나오면 나랑 같이 학식 먹어주고. 아무튼 어, 마저 피드백을 <laughs> 이렇게. 여친은 무슨 죄임. 자, 보겠습니다. 오, 체인소맨이라 얘, 얘 남캐임 얘들아. 오호, 가능하다고. 그리고 이거는 체인소맨의 변신한 덴지를 그려봤습니다. 두 번째 그림은 적을 향해 금방이라도 공격할 것 같은 포즈를 구상하려고 했는데 뭔가 엉성합니다. 특히 명암 부분에서 제가 샤프를 쓰는데 어떻게 샤프로 명암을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 저에게 깨달음을 주십시오. 아, 좋아요. 샤프로 명암이라. 선으로 명암을 그을 수 있긴 해요. 선으로 명암을 긋는다면은 조금 오래 걸리고 힘들어요. 근데 제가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이렇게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명암을 넣어볼게요. 만약에 빛이 이렇게 온다고 치면은 이렇게 주름이 잡혔을 때 이렇게 형태가 이런 식으로 생기겠죠? 그럼 딱 이 부분에서 선으로 긋는데 주의할 건 뭐냐면 이런 식으로 그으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정직하게 그으면 안 돼요. 선의 방향에 맞춰서, 선이 지금 이렇게 파고 있지, 이 선의 방향에 맞춰서 살짝 비틀어서 줍니다. 이렇게 비틀어서 주세요. 이런 식으로. 여기는 방향이 이렇게 돼 있죠. 힘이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뻗어가는 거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 같은 경우는 이 외곽선에 맞춰서 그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넓은 명암을 줄 거예요. 여기 이 부분은 이제 명암으로 채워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선의 방향성에 맞춰서 이런 명암을 주게 되면 어색하지 않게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냥 무작정 넣는다? 그냥 바로 어색해져가지고 아마추어 티가 확 납니다. 그리고 선으로 넣는 명암이 있는 만큼 눈에 확 띄니까 과하지 않게 적당히 넣어주세요. 적당히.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선으로 넣는 명암이지만 어색하지 않게 잘 들어갔죠? 그럼 이 친구도 이런 식으로 명암을 어색하지 않게 줄 수 있었겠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선의 방향보단 면의 방향이라고 생각하면 더 쉽긴 하겠다. 아까 내가 선이라고 했는데 조금 이해하기 힘들 수 있겠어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이 옷의 면이 이렇게 가다가 이 부분이 주름이 져가지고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죠. 이 볼록 튀어나온 이 면에 맞춰가지고 선 명암을 방향을 정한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여기서도 옷이 이렇게 돌아가잖아. 어, 선보다는 면에 맞춘다고 생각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그게 더 맞는 말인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이거 당장이라도 적에게 달려갈 것 같은 포즈가 있는데 어정쩡해 너무. 비슷한 포즈로 내가 한번 해볼게. 당장이라도 달려갈 것 같은 거면은 좀 더 도움닫기를 하기 쉬운 자세가 좋지 않을까? 앞으로 이렇게 쏠리는 듯한 느낌? 이런 느낌? <laughs> 바니걸이란 이게 명암이야. 이거 어두운 부분이잖아. 그림자 세게 준 거라고. 어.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레바 박지 팬아트 보냅니다. 개새끼야! 야 씨발 뭔가 했더니 레바형 보조개잖아. 아, 죽여버린다 진짜. 그냥 남캐랑 여캐 연애하는 뭐 그런 걸 그렸나? 싶어가지고 그냥 봤거든? 씨발 나랑 레바 형이었어. 어 뜨거워. 어 갑자기 열이 확 받아. 어 짜증나 씨. 갑자기 진이 빠지네. 어이 씨발 이거 뭐야? 어이 씨발 존나 잘 그렸네. 이거 그거잖아. 센가치히로의 하쿠. 이거 그리신 분 있어요? 이거 배경 복붙한 거죠? 아니야, 복붙했을 거야. 그래야만 해. 자, 센가치로 행방불명의 남주 하쿠와 류재빈 작가님의 소설 왕은 웃었다. 거기에 나오는 등장인물 기회를 연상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지님. 취미로 가끔 그림 그리고 있는 학생입니다. 고민하다가 처음으로 피드백을 신청합니다. 무엇보다 제일 어색하고 이상하고 제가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은 머리카락입니다. 빛을 받아 밝게 채색하는 부분을 포함해서 머리카락을 전체적으로 어떻게 표현할지 감이 안 잡혀요. 아, 그림 주인 모셨어요? 아, 이거 혹시 배경 복붙하신 거예요? 배경 아니면 직접 그리신 건가요? 아, 그쵸. 복붙이죠? 어, 그럴 것 같았어. 거봐 얘들아, 어? 내 말이 맞잖아 이 새끼들아. 내가 그림 짬밥이 몇 년인데. 오구오구 우리 박진님?
오구오구? 일단 옷주름이나 인체 같은 거는 전신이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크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손 같은 거는 사진 같은 걸 찍어서 따라 그린 건가요? 따라 그린 게 나쁘단 게 아니라 왠지 그랬을 것 같다 싶어서 제 손 보면서 그랬어요. 아, 그렇군요. 나도 그래요? 되게 사실적으로 잘 그렸길래 왠지 그랬을 것 같아가지고 머리카락 위주로 먼저 해달라 했지. 이게 이분이 가장 걱정하고 있는 게 덩어리져 보인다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머리카락 눈높이에 따라 빛 같은 게 좀 다르게 들어가잖아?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이제 덩어리진 느낌을 최대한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명암도 한번 색깔을 통일해서 세게 한번 줘보세요. 그러니까 완전 세게 주라는 게 아니라 이 정도? 이분 스타일에는 명암이 세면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세지 않은 적당한 선에서 명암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명암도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 딱 필요한 부분에만. 이 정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이것도 같아요. 어디 막 갇혀있다가 구해지는 그런 느낌이네. 이거는 명암을 조금 부드럽게 풀어서 넣어볼게요. 햇빛 같은 게 강하게 쬐는 거기보다는 형광빛이 좀 은은하게 이 사람을 비추고 있다는 느낌으로. 이 첫 번째 그림은 원체 잘해가지고 뭐 딱히 건들 필요가 크게 없을 것 같아요. 얘는 잘했어요. 얘가 좀 많이 아쉬웠거든. 네, 그러면 이제 다음 분 가보도록 할게요. 그런 것들, 아까 제가 알려드린 그런 것들만 신경 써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호, 이거 그 애니메이팅 그림을 따라 그린 것 같은데? 모치조에게 인사하는 타마코를 그렸습니다. 만화가가 되고 싶은 사회초년생입니다. 독학으로 시작한 지 사 개월 정도가 되었고 주로 모작을 진행했습니다. 타마코 그림은 저희 두 번째 창작 그림입니다. 이건가 봐요. 인체 옷주름 명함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타마코 안경 씌워주세요. 알겠습니다. 안경 씌워드릴게요. <laughs> 좋아요. 얘들 이 안경이 아니야? 아, 그래? 짜잔. 아, 이것도 아니야? 어, 진짜로. 삐빅 러버캅. 일단은 그림에 대한 열정이 가득해 보이는 게 확연합니다. 이런 분들 나는 너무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열정을 가진 사람일수록 전공자와의 격차가 벌어져 있다는 게 무의미합니다. 결국엔 따라잡아요, 이런 분들이. 나는 그거를 가장 뼈저리게 느낀 게 뭐냐면, 우리 승권이 형이 좀 그래. 나는 전공자고 승권이 형은 전공자가 아니야. 근데 솔직히 만화에 대한 열정은 승권이 형이 진짜 압도적으로 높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오늘도 그 승권이 형한테 제 거 만화 이제 컷 보여주면서 좀 조언을 받았어요. 그런 거 보면은 열정이 있다면은 전공자의 격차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밥그릇을 뺏을 사람이라고?
신청자분 포기하세요. 당신은 웹툰 작가가 될 수 없습니다. 당신의 길은 만화가가 아니에요. 당신은 당신의 길을 걸어가도록 하세요. 만화가는 포기하시고요. 농담입니다. <laughs> 물론 아직까지 옷주름에 대한 자연스러움이 조금 부족한 상태예요. 그리고 손도 그렇고 목이 너무 뒤로 갔다. 그리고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아요. 다리는 왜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왔어? 뒤로 넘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 뒤로 넘어가, 아까처럼 하면. 그리고 이거 다리 피 통하겠냐 이거? 다리 피 안 통할 것 같은데? 전체적인 비율을 봤을 때 이 정도로 키워줘야 될 것 같아요. 짜잔. 자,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드렸어요. 훨씬 더 보기 좋아졌죠? 좋습니다. 이분은 앞으로 대성하실 거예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크게 뭐라 할 거 없습니다, 이분은. 오! 오! 야, 이거 봐! 기어 서드! 이거는 웹툰의 한 장면 같은 느낌이네. 와! 야, 폰트 진짜 족같다. 야, 뭔 폰트들을 쓴 거냐 이거? 와, 절대 읽고 싶지 않은 폰트인데. 이야. 안녕하세요, 박지님. 사라니 무코의 프루스 우르토라 정신으로 웹툰 작가 및 어시스트 준비생입니다. 이게 뭔데 이 씹덕 새끼야. 뭔 개소리지? 여러분 이거 이해했어요? 나히야? 아, 플러스 울트라. 프루스 우르토라가 뭐야 이 새끼야. 프루스 우르토라라 써놨어. 디지털 드로잉을 시작한 지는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배경 없이 캐릭터만 그리는 건 하겠는데 배경을 포함해 그 그림을 마무리 짓는 게 어렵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그 문제입니다. 그냥 일러스트 한 장을 잘 그리는 사람이 갑자기 만화를 그리려면 못 그리는 이유가 그냥 캐릭터 하나 그리는 거 말고 배경까지 넣고 그 장면 하나를 완성시켜서 웹툰에 적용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물론 일러스트도 어렵지만 완전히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일러스트만을 그리시던 분이 웹툰을 못 그리는 건 웹툰을 그리던 사람이 일러스트를 못 그리는 거와 똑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곤란한 질문이면 넘어가셔도 되는데 어시스트 뽑는 기준이 있을까요? 어시스트 뽑는 기준이라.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센스인 것 같아요. 저는 저의 경우인데 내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알아서 잘하는 그런 센스를 가진. 그리고 또 하나는 나보다 잘 그린다? 바로 채용. 지금 어시인 분이 있잖아요. 정체불명님이 저보다 잘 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로 채용했잖아. 우리 어시가 그린 거 볼래? 존나 잘 그렸지? 나 반성해야 돼. 이건 제 그림이에요. 힝. 아, 내 거는 진짜 확연하게 웹툰이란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나는 일러스트를 못 그려요, 여러분. 자, 일단은 이거 과투시를 넣으려는 건 알겠어요. 근데 이상하게 발만 졸라 커요. 그렇지 않아요?
아, 이 포즈 진짜 족같네 이거. 짜잔. 과투시를 넣어도 좀 자연스럽게 넣어주세요. 과투시란 게 진짜 잘 그리면 진짜 기똥차게 잘 그려 보이거든요? 근데 못 그리잖아? 그것만큼 나 그림 못 그려요 이렇게 딱 광고하는 게 없어. 과투시 넣을 때는 신중하게 넣으셔야 돼요. 야, 과투시 넣은 거 볼래? 이거 봐, 내가 과투시 넣은 거야. 일단은 과투시를 그 잘 그리려면은 가장 필수적인 게 뭐냐면 그림을 전체적으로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림을 딱 봤을 때 전체적으로 형태가 엉성하고 이상한 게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 볼 줄 아는 눈을 키우셔야 돼요. 오, 어이, 잘했다. 지금 봐도 음, 잘했네. 이거 같은 경우는 와, 폰트 진짜 안돼 하고 소리 크게 지를 거면은 이렇게 좀 굵은 걸로다가 어? 이 정도? 어, 이거 겨드랑이가 더 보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돼야겠죠? 구름 배치 너무 어정쩡해. 이거 마치 구름에 그냥 누운 것 같잖아. 구름 배치가 너무 어정쩡해. 이런 식으로 공중에 떠갖고 진짜 좆된 느낌 두 개 해주세요. 그리고 기둥선 너무 얇고 안 보이는 거 쓴 거 아니야? 좀 더 세게 해주거나 내가 원한 대로 좀 넣고 싶다 그러면은 방사선 자가 있어요. 특수자에 들어가면 소실점 한 이점으로 잡아놓을까? 이렇게 잡아놓고 그럼 여기 이렇게 생기죠, 자가. 여기에 맞춰서 레이어 하나 추가해서 내가 원하는데 원하는 만큼 넣어줄 수 있어요. 원하는 만큼 안 나와서 계속 다시 하고 다시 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아! 다 했다! 어우, 피곤해. 아, 여러분, 저는 이제 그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피곤하네요. 자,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봐요.